자, 여기서 이제 지금 거리까지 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칼로리를 해줘야 되는데, 자, 칼로리를 하기 전에 여러분 작업하던 휴대폰 화면을 보세요. 걸으면은 걸음수와 거리라는 글씨가 사라지고 걸음수에 해당하는 숫자와 거리에 해당하는 숫자만 표시가 됩니다. 우리야 이거를 만든 사람이기 때문에 제일 처음이 걸음수고 그 다음이 거리라는 건 알 수 있지만, 다른 사람들은 이 어플을 사용하면, 처음 사용하면 모를 수 있어요. 그래서 걸음수와 거리라는 글씨가 사라지지 않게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바탕으로 해야 되는데, 자, 이 텍스트 값을 결합을 시켜줄 거예요. 자, 결합은 어떻게 시키느냐. <coughs> 여기 텍스트로 들어가 줍니다. 텍스트를 눌러주세요. 텍스트 누른 다음에 결합을 시킨다 했죠. 자, 조인. 결합은 이 조인입니다. 자, 다시 한번 어디 있었느냐. 여기 조인 보이시죠? 자, 여기에 있는 값을 가져와서 붙여줍니다. 붙여주고요. 자, 여기에다가 이제 텍스트 넣어줘야 되겠죠? 자, 걸으면은 걸음 수만큼으로 교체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다가 걸음수 이런 식으로 값을 넣어줄 거예요. 그러면 여기 화면에 있던 걸음수가 걷게 되면은 이 걸음수 땡땡으로 글씨가 바뀌게 되겠죠. 그리고 그 뒤에다가 값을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넣어주면 걸음수 땡땡 실제 걸음수가 될 거예요. 한번 걸어보세요. 자, 실제 걸어보면은 걸음수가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죠. 자, 걸음수 다음에 땡땡하고 숫자 나오는 건 좋은데, 숫자 다음에 몇 걸음이라고 표시되면 더 좋겠죠. 근데 지금 보면은 조인에는 칸이 두 개밖에 없어요. 합칠 수 있는 게, 결합할 수 있는 공간이 두 칸밖에 없어요. 그죠? 우리 여기 아래에 공간이 하나 더 있으면 좋겠죠. 지금 여기 아래 걸음, 몇 걸음을 넣을 수 있는 그 텍스트를 넣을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자, 그건 어떻게 하느냐. join에 여기 톱니바퀴 보이시나요? 눌러주세요. 누르면 string이 나옵니다. 얘를 끌어당겨서 아래에 한번 넣어보세요. 자, 공간이 하나 더 생겼죠? 그럼 우린 이제 여기에 이렇게 텍스트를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걸음. 자, 이제 걸어보면 몇 걸음인지가 같이 표시가 되죠? 자, 표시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선생님은 숫자와 글씨가 붙는 게 싫어서 여기 걸음에다가 한 칸 띄었습니다. 공간 하나 줬어요. 한 칸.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distance도 이제 어렵지 않아. 자, distance에도 우리가 숫자만 표시되죠. 그렇기 때문에 얘가 도대체 무엇인지도 잘 모를 거예요. 자, 무엇인지 알게 하려면 거리의 단위를 뒤에 붙여주면 될 거예요. 자, 텍스트에서 join을 가져와서 해야 되겠죠. 자, 이따가 string 먼저 집어넣고 할게요. 자, 여기서는 자, 거리 땡땡이겠죠. 거리 땡땡, 거리 땡땡, 거리는 <clears throat> 잠깐만요. 공간 하나씩 주는 게 좋겠네요. 거리는 이만큼이고요. <clears throat> 거리는 이만큼이고요. 단위는 바로, 자, 여러분 기본적인 단위는 미터입니다. 미터를 킬로미터로 바꾸고 싶으면은 여러분 단위 변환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거에 대한 거는 지금은 조금 수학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지금은 하지 않고 나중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까지 하면 휴대폰 화면 봐주세요. 그럼 이제 걸음수와 거리가 표시가 됐죠. 미터라고. 자, 마지막 칼로리. 우리가 아직 하지 않은 게 칼로리예요. 이 칼로리는 조금 복잡합니다. 계산이. 이거는 왜 이렇게 되냐고 묻지 않고 그대로 따라하기를 추천드립니다. 기본적인 원리는 똑같아요. 자, 이번엔 여기 ABL 칼로리에서 set ABL 칼로리 텍스트를 가져와야 되겠죠. 자, 이 텍스트를 어떻게 설정할 것이냐. 이 텍스트도 마찬가지로 join을 가져와야 되겠죠.
join 가져와서 여기다가 칼로리 땡땡까지 표시를 합니다. 똑같이 칼로리 땡땡 띄어쓰기로 표시를 해주고요. <clears throat> 다음에 여기에다가 <clears throat> 칼로리를 써줘야 되겠죠. 칼로리. 자, 칼로리를 쓰기 위해 보면은 자, 이 안타깝게 만보계는 <clears throat> 자동적인 칼로리 계산 기능이 없어요. 자, 여기는 스텝이죠. 걸음수. 여기는 거리. 없어요. 칼로리. 칼로리가 있으면 참 좋을 텐데, 그럼 똑같이 가져와서 일단 집어넣었겠죠. 자, 일단 칼로리가 없으니까 공간을 비워두고, 자, string 하나 넣고요. 한 칸 만들어주고, 자, 여기에다가 일단 칼로리 써주세요. 칼로리. 자, 여기에는 숫자가 들어갈 거예요. 자, 이 숫자를 이제 어떻게 하느냐. 자, 선생님이 인터넷 찾아봤어요. 인터넷 찾아봤거든요. 자, 인터넷에 찾아봤는데 칼로리 계산하는 것은 자, 4.0877 곱하기 체중 곱하기 거리 나누기 5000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수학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이거는 그냥 인터넷 찾아서 값을 가져와서 쓰면 되는데, 중요한 건 얘를 어떻게 계산을 해서 코딩으로 집어넣느냐예요. 그죠? 이거를 그대로 이렇게 집어넣어주면은 자, 컴퓨터가 알아서 해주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그러지 않아. 컴퓨터가. 컴퓨터가 똑똑하지만 멍청합니다. 자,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수학, 아이고, 수학. 자, 처음으로 수학 블록이 등장하죠. 여기 math. 자, 수학이 영어로 math, math입니다. 자, math를 눌러보면 파란색 블럭이 이렇게 등장합니다. 자, 여기서 일단 이거 여기 보이시나요? Format as decimal number라고 있어요. 이거를 가져와 주세요. 자, 자, 여기 아래다 빼가지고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 이거는 나중에 설명해 줄게요. 이거랑. 자, 그럼 우리 아까 지금 계산식 집어 넣어야 되는데 다시 Math를 눌러주고요. 자, 이 계산식 아까 4.0877 이거 괜히 지었네요. 자, 4.0877 곱하기 체중 곱하기 거리 곱하기 5000, 아니 거리 나누기 5000이라고 했죠. 자, 이 값을 만들어 줄 거야. 그 다음 보세요. 먼저. 자, 곱하기가 크게 하나, 한 덩어리. 자, 여기 한 덩어리, 두 덩어리, 이렇게 세 덩어리예요. 알겠죠? 얘는 여기, 얘는 분수가 되겠죠. 분수. 5000분의 거리란 뜻이에요. 분수 숫자 하나예요. 그래서 곱하기가 지금 두 개 있어서 덩어리가 하나, 둘, 세 덩어리입니다. 자, 다 지워주고요. 자, 그럼 먼저 곱하기를 가져와야 되겠죠. 곱하기는 여기 있네요. 곱하기 보이시죠? 여기 더하기, 빼기, 예, 나누기. 자, 이거는 여러분이 아직 여러분 수준에서 배울 게 아닙니다. 제곱입니다. 제곱. 신경 쓰지 마세요. 곱하기를 가져옵니다. 곱하기. 자, 곱하기 가져와서 여기에다가 4.0877을 넣어야 되겠죠? 그럼 우리 이제까지 이런 것들 쓸 때는 여기 안에 집어넣어서 이거 텍스트를 가져왔었지. 자, 한번 텍스트 가져와 볼까요? 자, 텍스트 넣어 볼게요. 자, 텍스트 들어가집니까? 안 들어가지죠. 자, 왜? 이거는 일반 텍스트 블럭이 아니에요. 수학적인 블록이기 때문에 이 텍스트에다가 숫자 쓰는 것과 이 수학에서 숫자 쓰는 것은 달라. 이 텍스트에다가 1, 2, 3이라 쓰면은 화면에 그냥 1, 2, 3이 표현이 됩니다. 알겠죠? 얘는 숫자로서 써 있는 게 아니라 글자로서 화면에 쓰이는 거예요. 그런데 Math에서 이거 보이죠? 0이라 써 있는 거. 얘를 가져와서 여기다가 1, 2, 3이라 쓰면은 의미가 많이 다릅니다. 얘는 지금 수학적인 숫자로 보는 거예요. 알겠어요? 얘는 글씨, 얘는 숫자. 그래서 글씨가 아닌 숫자로 계산을 해주기 위해 넣어줍니다. 여기에다가 4.0877. 자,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체중을 넣어야 되겠죠. 자, 체중. 체중은 뭐겠어요? 체중. 지금 우리가 수학 블록이니까 수학 블록을 집어넣어야 되겠죠. 자, 여기에다가 여러분의 체중인 60kg을 써볼까요? 자, 60 했습니다. 자, 그런데 곱하기 하나가 더 필요하죠. 근데 우리가 아까 좀 위에서 배웠어요. 이 스트링 여기 톱니바퀴를 누르면 칸이 하나 더 생깁니다. 넘버라고 되어 있네요, 이번엔. 자, 여기 보면은 넘버라고 되어 있죠. 말 그대로 숫자. 여기 텍스트에 있는 톱니바퀴 누르면 스트링 되어 있죠. 이거를 문자열이라고 해요. 문자열. 알겠죠? 의미가 달라요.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거리를 넣어야 됩니다. 거리는 여러분이 걸은 거리죠. 자, 걸은 거리예요. 걸은 거리. 자, 여러분이 걸은 거리. 보자. 여러분이 걸은 거리인데, 여기에다가 이렇게 나 1000m 걸을 거야 로 하지 않죠. 왜? 만보계의 기능이 뭐예요? 내가 실제로 얼마 걸었느냐를 쓰는 거지 내가 얼마 걸을 거다를 쓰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럼 이렇게 우리가 숫자를 아예 입력을 해버리면 안 되겠죠. 자, 거리는 여기 위에 있어요. distance 있죠? 자, 얘를 가져와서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런데 거리를 5000으로 나눠주어야 되죠. 5000 나눠주려면 나누기 기호는 이거라고 했습니다. 나누기 기호는 얘예요, 얘. 자, 얘를 가져다가 집어넣어 주세요. 여기 안에다가 이렇게 distance를 집어넣습니다. 그 다음에 자, 5000도 숫자가 입력이 돼야 되겠죠. 절대 문자열을 집어넣으면 안 됩니다. 짜잔! 이렇게 했죠. 자, 이렇게 하면 이제 계산이 된 거예요. 4.0877 곱하기 체중 곱하기 거리, 걸은 거리를 5000으로 해서 여기에다 집어넣는 게 아니라 여기에다 집어넣을 거예요. 사실 여기다 집어넣어도 됩니다. 안 되는 건 아닌데 둘의 차이점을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마 지금 좀 연결이 끊어졌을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연결을 해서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로딩이 된 사람들은 한번 걸어보세요. 자, 걸어보면 여기 칼로리가 쭉 표시가 되죠. 쭉쭉쭉쭉.
자, 칼로리 표시되죠? 자, 칼로리가 표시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뒤에 소수점이 선생님 같은 경우는 1.53975 이렇게 붙었어요. 너무 지저분하죠? 너무 지저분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이렇게 지저분하면 그때 쓰는 게 바로 이거입니다. Format Decimal Number. 자, 이거의 사전적인 의미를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decimal number가 무엇이냐? 자, 십진법이란 거예요. 십진법 또는 소수라가 되어 있죠. 자, 얘를 소수 몇째짜리까지 나타낼 거냐, 이 값을. 이 블록이 바로 그걸 나타냅니다. 두고 여기 위에다가는 계산식을, 그리고 그 아래에는 소수 몇째짜리까지냐. 소수 몇째짜리까지. 너무 길면 지저분하니까 우리 소수 둘째 자리까지만 해볼게요. 그러면 숫자 2를 입력해 주세요. 그리고 휴대폰을 봐보세요. 아까까지 막 소수 다섯째 자리까지 나왔지만 지금은 소수 첫째 자리까지만 둘째 자리까지만 나오죠. 1로 바꿔보면 어때요? 1로 바꾸니까 소수 첫째로 바뀌었죠. 그럼 이번에 다시 4로 하면 소수 넷째 자리까지 나옵니다. 선생님 같은 경우 소수를 첫째 자리까지만 나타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걸음수, 거리, 칼로리까지 표시를 할 수 있었습니다.